시작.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번 주간은 성령님께서, 성령님이 어떤 분인가, 또 성령님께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 가운데 행하시는 그러한 다양한 일들을 우리가 같이 한번 나눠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과 내일은 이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일 가운데서 이 은사에 관한 부분을 짚고 있습니다. 사실 뭐 이 한 부분 가지고도 우리가 많은 시간을 나눠야 되는데 한번 전체적으로 오늘 한번 그림을 그려보고요. 또 이 하나님의 은사에 대해서는 또 내일 아침에 또 이렇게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순간부터 역사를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을 듣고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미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를 하시는 겁니다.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한다. 우리를 영적으로 출생시키는 그 일을, 이게 여러분 우리 영혼 안에 실제적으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누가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은 성령님께서 구원받은 성도 안에 행하시는 다섯 가지의 역사. 자, 우리 손가락이 열 손가락이죠? <laughs> 근데 이렇게 다섯, 다섯 개를 한번 짚어보겠어요. 사실은 성령님의 역사가 아주 뭐 다양합니다. 우리가 지금 기도학교 구 주까지 나갔는데 마지막이 뭐냐면 성령님과 기도 생활이에요. 이 기도 생활의 또 핵심이 우리가 성령님의 감동과 인도를 얼마큼 받을 수 있는가. 이 기도 생활에도 관계가 있고요. 우리가 성령님을 회개의 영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진짜 통회함으로 제대로 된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이 일에도 성령님께서 관여하시는 거예요. 뭐 찬양도 마찬가지고 봉사와 사역과 섬김도 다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오늘 한번 다섯 가지를 한번 정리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은사를 포함해서 첫 번째가 뭐냐? 한번 다습니다. 성령님은 나의 보혜사이시다.
성령님은 나의
자, 이미 배웠던 걸 제가 정리하는 거예요. 보혜사라는 말은 무슨 말이라고 그랬죠? 네, 곁에서 돕는다는 거예요. 이건 토탈적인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것, 진짜 하나에서부터 끝까지, 그 예배 생활이든 기도 생활이든 말씀 생활이든 봉사든 섬김이든 신앙생활의 전반을 돕고 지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보혜사라는 의미는 곁에서 돕는다 또는 인도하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해주신다. 우리가 월요일 아침에 읽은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지 못한다. 육신적으로 안 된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이 모든 것을 누구를 통해서? 성령으로 보내셨습니다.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라도 통달하신다. 여기 뭐라고 나옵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누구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보내주셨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의 기본은 뭐예요? 신앙생활의 기본은 성령으로 하는 거예요. 여기에 예외되는 게 있을까요? 예외되는 게 없어요. 모든 하나님과 관계된 영적 생활의 모든 것은 우리가 성령님을 인정하고 또 인식하는 가운데 성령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내 힘과 내 지혜나 내 의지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전반을 돕기에 나의 보혜사로 오셨다. 신앙생활 전반 두 번째 한번 다습니다. 말씀 생활을 위해서 오셨다.
말씀 생활.
그래서 성령님의 첫 번째 그 별명이 보혜사라면 두 번째 별명은 뭐라고 그랬죠? 진리의 영이시다. 진리의 영이시다. 이분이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데 그 중에서도 집중적으로 이 성경과 관계되어 있다. 말씀과 관계되어 있다. 진리의 영이라는 말이 뭐예요? 말씀의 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읽을 때, 배울 때 이 말씀을 뭐 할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 삶 속에 이 말씀을 뭐 할 수 있도록? 적용할 수 있도록, 살아낼 수 있도록 말씀의 전반적인 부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영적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이 말씀과 같이 가야 됩니다. 가끔 가다 보면 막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는데 이 말씀에는 관심도 없고 의지가 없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영적인 게 아닙니다. 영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영적이면 영적일수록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말씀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믿습니까? 왜요? 성령님이 어떤 분이에요? 진리의 영이에요. 진리의 영이라는 말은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그 인도하심의 주된 방향이 어떤 방향이에요? 끊임없이 우리를 어디로? 성경으로, 말씀으로, 성경 안에서 인도하신다.
어떤 분이 기도하는데 어떤 감동을 받았대요. 그런데 이게 말씀하고 대조를 하면 안 맞아. 이게 제대로 인도를 받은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진리의 영이신데 그분이 말씀을 벗어날 리가 있을까요? 여기서 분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에요. 이 성경 육십육 권을 사십여 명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천육백여 년에 걸쳐서 그들을 동일하게 감동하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주신 분이 누구이시다? 성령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을 주신 성령님이 이 말씀을 벗어난다면 이게 앞뒤가 맞느냐는 거죠. 앞뒤가 안 맞는다는 거예요. 자, 신앙생활의 전반을 위해서 오셨다. 첫째. 두 번째는 말씀, 성경을 위해서 오셨다. 그래서 말씀을 듣는 여러분이나 말씀을 가르치는 저나 철저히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 성령님을 의지해야 돼요. 성령님을 의지해야 돼요. 자, 보혜사로 오셨다. 진리의 영으로 오셨다. 세 번째, 우리의 신앙생활의 중요한 부분과 연관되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아마 닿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오셨다.
복음을 위해서
네, 복음을 위해서 왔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영혼구원, 전도, 복음을 증거함에 있어서 반드시 우리는 누구를 인정하고 누구를 의지해야 돼? 성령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뭘 받고?
권
권능을 받고 어디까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증인 될 수 있는가? 뭐 말을 잘하고 수단이 좋고 또 뭐 성경을 많이 알고 이게 아니에요. 얼마나 우리가 성령 충만한 가운데 성령의 인도와 그 능력에 사로잡히느냐. 그러면 우리를 통해서 영혼 구원의 역사, 이 영혼 구원의 역사를 실제로 이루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성령님이에요. 우리가 어제 아침에 나눴죠? 구원을 예비하, 예언하시고 준비하신 분은 성부 하나님. 그 예언하신 구원을 성취하시는 분은 누구? 성자 예수님. 그 예수님이 이루신 그 구원을 각 사람에게 적용시키시는 분, 그들이 믿을 수 있도록 그 복음을 적용시키는 분이 누구이다? 성령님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 받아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힘입어 복음을 증거할 때 그 영혼이 구원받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 사람이 아무리 강박한 사람이고 막 죄에 찌들은 죄인 중에 죄수로 할지라도 복음의 강력한 은혜와 능력 앞에 여러분 돌아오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뭐 내가 뭘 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가 어제와 그제 아침에 계속 나누는 말씀이 뭡니까? 고린도 교회를 갔을 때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사람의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했다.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했다.
그리고 우리가 어제 아침에 데살로니가 지역에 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내가 복음을 증거할 때 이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일한 것, 임한 것이 아니요. 한번 다 씁니다. 능력과 성령과 확신으로 된 것이니.
능력과 성령 확신으로 되신
예. 능력과 성령과 확신, 그 중심에 누가 계세요? 성령님이 계세요. 여러분, 사람의 말과 지혜로 말하면 사도 바울은 어디에 내놔도 누구하고 누구하고 내놔도 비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사람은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는 많이 배운 사람이고 철학과 지식에 능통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것을 일부러 내려놨다는 거예요. 사람의 가르치는 지혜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철저히 성령님을 인도하고 성령의 나타나심, 성령의 능력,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서 복음을 증거했어요. 우리 신앙생활의 전반을 돕기 위해서, 그 다음에 말씀을 위해서 오셨다. 세 번째는 복음, 영혼 구원을 위해서 오셨다. 네 번째는 뭘까요? 한번 딱 씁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 성령의 열매를
자, 제가 다섯 가지를 집어본다고 했어요. 성령의 열매가 뭐죠? 우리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성령의 열매는 하면서 나옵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오래 참음과 인내와 온유와 절제니. 사랑과 희락, 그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여러분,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뭐죠? 우리의 인격과 삶을 통해서 맺는 인격과 삶의 열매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얼마나 이 사람의 인격과 삶이 변화되었는가, 그게 누구의 은혜예요? 성령님의 은혜예요. 성령님은 우리의 인격, 우리의 삶의 변화와 성장을 위해서도 왔다 안 왔다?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요, 성령의 감동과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면 우리의 인격이, 우리의 삶이 변화되지 않을래야 변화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 잘 안 변한다고 그러죠? 아닙니다. 예수를 제대로 믿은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 제대로 한 게 아니에요. 온전히 성령 충만한 게 아니에요. 성령의 다스리심 앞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던 거예요. 우리가 온전히 성령 충만 받고요, 그 성령의 감동하심과 인도하심을 받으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우리의 말과 행실과 삶을 통해서 맺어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성령님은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우리의 삶, 삶의 변화와 인격적인 삶의 변화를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자, 신앙의 전반. 두 번째는 뭐라고 하죠? 말씀을 위해서. 세 번째는 복음을 위해서. 네 번째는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변화, 인격의 변화를 위해서 오셨다. 그리고 한 가지 또 다섯 번째 짚는다면 그게 무엇일까요? 한번 다 씁니다. 섬김과 사역을 위해서 은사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섬김과 사역을 위해 은사를 주시고
성령의 은사. 여러분, 이 성령의 은사가 바로 오늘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이 장 거의 전체에 기록되어 있는 그런 말씀 아닙니까? 아주 깊이 있게 다뤄주고 있어요. 제가 내일 아침에 이 성령의 은사는 조금 더 한 번 더 언급을 하겠습니다만은, 우리 한국 교인들이 성령의 은사하면 떠오르는 게 있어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예요? 방언. 그 다음에 기타 뭐예요? 어떤 신비한 은사에 많이 관심이 많습니다. 실제로 신비한 은사가 있어요. 예를 든다면 방언, 또 뭐 방언을 통역하는 거, 또 예언의 은사, 또 어디에 관심, 병 고치는 은사.
예언,
여러분, 이게 아주 신비롭고도 능력의 그런 은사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고린도서 십이 장에 보면 은사가 그것만 있습니까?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물론 여기 십이 장에 나와 있는 것만이 은사가 아닙니다. 우리가 로마서에도 보면 이 은사에 관해서 나와요. 은사에는 방언도 있고 통역도 있고 예언도 있고 병고침도 있지만, 여기 보면 지혜의 말씀의 은사도 있어요. 가르치는 은사도 있어요. 섬김의 은사도 있어요. 나눔의 은사도 있고 잘 다스리는 은사도 있어요. 다시 말해서 교회 안에 다양한 모든 섬김과 사역을 위해서 성령님께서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한번 다 씁니다. 몸된 교회의 섬김과 사역을 위해서 그 뜻대로 다양하게 은사를 주신다.
몸된 교회의 섬김과 사역을 위해 그 뜻대로 다양하게 주신다.
여러분, 이게 참 귀한 겁니다. 자, 여러분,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이 은사를 우리의 몸과 지체로 표현합니다. 자, 우리 몸에 다양한 지체가 있어요. 자, 머리에서부터 볼까요? 눈이 있어요. 귀가 있어요. 코가 있어요. 입이 있어요. 목이 있어요. 손과 발이 있어요. 이게 우리 몸에 다양한 지체라는 거예요. 이 다양한 지체가 다 고유의, 고유의 그 직책과 기능이 있다 이 말이에요. 고유의 기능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 눈이 하는 일이 다르고 코가 하는 일이 다르고 입이 하는 일이 다르고 귀가 하는 일이 달라요. 목이 하는 일이 다르고 심장이 하는 일이 다르고 손과 발이 하는 일이 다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근육이 하는 일이 있고 신경이 하는 일이 있고 뼈가 하는 일이 다 다르다 이 말이에요. 이 피부가 하는 일이 있고 몸속에 있는 세포가 하는 일이 있고 혈관이 하는 일이 있고, 이게 다양한 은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 교인들은 뭐예요? 그 중에 특정의 몇 가지 은사에만 관심이 있고 거기에 집중되어 있고 마치 그것만이 은사인 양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치우친 생각이라는 거예요. 은사를 종합적으로 균형 있게 이해하면 이 은사를 주신 이유가 뭡니까? 이게 몸된 교회를 세우고 섬기라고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요, 얼마나 귀하고 복된 분인지 모릅니다. 이미 이 다섯 가지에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뭘 위해서요? 우리 신앙생활의 전반을 돕고 인도하기 위해서 보혜사로 오셨다. 두 번째는 네, 말씀. 성경을 잘 가르치고 듣고 이해하고 살아낼 수 있도록 말씀을 위해서 오셨다. 세 번째는 복음을 위해서 오셨다. 영혼 구원을 위해서 수많은 영혼들에게 강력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네 번째는 예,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사 우리의 삶의 인격과 삶의 변화와 성장을 위해서 오셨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성령의 다양한 은사를 주사 몸된 교회의 섬김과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몸된 교회 속에서 봉사자로서 사역자로서, 여러분 이것은 특정인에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변화되고 성장되면 다 이 교회 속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하는 한 지체가 돼요. 그런데 그 은사가 다양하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세요. 몸은 십일 절. 이 모든 일은, 여기서 이 모든 일은, 이 다양한 모든 성령의 은사는 누가 행하사? 한 성령이 행하사 누구 뜻대로? 그의 뜻대로 누구에게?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나누어 주신다는 게 뭐냐면요, 은사라는 말 자체가 뭐예요? 기프트예요. 선물이라는 거예요. 선물은 여러분 어떤 일한 대가로 주는 거예요. 주는 사람이 자기의 그 주는 사람의 임의의 뜻대로 주는 거예요. 성령님의 뜻대로 주는 거예요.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다 아시고 저와 여러분이 이 교회 속에서 어떤 역할, 어떤 직임, 어떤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그냥 무작위로 아무렇게나 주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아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교회 속에서 꼭 필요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것에 맞는 은사를 그분이 알아서 주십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모든 일, 이 모든 은사는 한 성령이 성령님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거저주는 무엇이다? 선물이다. 믿습니까? 선물이다. 자, 오늘 우리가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의 다섯 가지, 오늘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보자. 보혜사로서 우리 신앙생활의 전반을 돕고 인도하기 위해서 말씀을 위해서 오셨다. 복음을 위해서 오셨다. 성령의 열매를 통한 변화, 우리 인격과 삶의 변화를 위해서 오셨다. 그리고 다양한 은사를 통해서 몸된 교회 속에서 우리가 사역과 섬김을 위해서 오셨다. 오늘 이 다섯 가지, 여러분 이 다섯 손가락으로 여러분들 새겨보면서 이 성령님의 다섯 가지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삶 속에 그대로 이루어주셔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신앙 전반에 있어서, 말씀에 있어서, 복음에 있어서, 삶의 변화에 있어서, 또 섬김과 사역의 그 은사에 있어서 성령의 은혜로 아름답고 온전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두 손 높이